예, 안녕하십니까. 대구 선거복 전문 1472T입니다. 예, 오늘은 저녁에 늦게 의뢰가 들어와서 여기 일러스트에서 작업했는 거를 커팅 플로터로 파일을 보내고, 기존에 했던 실측 사이즈를 조절한 다음에 매트 여백을 조절하고 난 다음에 지금 커팅기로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커팅을 하고 난 다음에 다음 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쇄될 파일을 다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게 다이렉트로 찍는 게 아니라 커팅 필름을 커팅기로 커팅하고 난 다음에 일일이 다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아까 커팅기로 커팅해 놓은 거를 작업해야 될 게 이렇게 티셔츠 전면 등판 두 군데 하고, 여기 장갑, 마스크, 모자. 어제 저녁 10시에 의뢰 받아서 지금 밤을 꼴딱 샜습니다. 이게 제가 설명을 유튜브로 올리는 이유가, 지금 커팅기로 아까 커팅 해놨는 거를 요 보시면 여기 쓸 부분과 안 쓸 부분을 분리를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참 많이 걸립니다. 이렇게 커팅이 되는 부분이 눈에는 보이진 않는데 이거를 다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 기계로 커팅 해놨지만 작업하다 보면 칼날이 적게 들어간 부분을 일일이 또 섬세하게 작업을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티셔츠를 기계에 어디 올려놓고 막바로 찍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분리하는 작업을 다 거쳐서 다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 작업 지금 18장 티셔츠를 찍는데 모자 8장하고 장갑 10장, 마스크 20장인데 지금 거의 등판, 요 마지막 한 장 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하고 난 다음에 또 이 사이를 다 이탈을 시켜줘야 됩니다. 아니, 앞부분을. 그래 작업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노수할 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작업을 의뢰하실 때는 항상 최소한 한 3일 전에 작업을 의뢰하셔야지만이 작업을 원활하게 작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선거 홍보 날이라서 제가 지금 밤을 안 새도 되는 걸 밤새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 입으셔야 되기 때문에 일이 다 박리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참 많이 걸립니다. 지금 이거는 단색일 경우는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칼라가 들어가게 되면 출력을 하고 난 다음에 커팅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빨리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인쇄돼야 해야 될 부분과 하지 않아야 될 부분을 다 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인쇄하는 과정을 올리겠습니다. 커팅을 하고 다 이형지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실제로 프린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작업하다 보면 많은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보시면 저는 여기 초크로 수평 수직을 지금 다 잡아놨습니다. 실제로 인쇄될 위치에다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 제가 작업하는 필름은 여기 소비자분들만이 아니라 작업하는 분들이 좀 용이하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저는 지금 PVC 솔벤 실사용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세팅 온도는 155도에 8초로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굳이 센터를 안 맞춰도 정확한 자리에 초크로 이제 다 표시를 해 놓게 되면 정확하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공정상 시간은 좀 걸립니다. 우선은 좌측 버튼 먼저 찍겠습니다. 지금 인쇄 크기가 있기 때문에 겹으로 프레스기 안에 넣지 않고 그냥 이중으로 옷 있는 상태에서 가접을 해주고 나중에 돌려서 다시 찍을 것입니다. 인쇄하기 전에 항상 시안을 눈앞에 보이는 데 놓고 작업을 하시면 용이하십니다. 이렇게 세팅이 됐고 pressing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프레스기는 공압 프레스기입니다. 폴리에스테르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하다 보면 눌린 자국이 나기 때문에 지금 원래는 30kg에서 프린팅을 하는데 누르는 압을 지금 20kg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솔벤 실사 필름 같은 경우는 열이 다 열을 완전히 식히시는 게 hot melt 접착이 용이하기 때문에 막바로 미지근할 때가 아니고 완전히 식혀주시면 좋습니다. 폴리에스테르는 실 자체가 다림질을 하면 누르게 되면 눌리는 자국이 나듯이 실이 세워져 있던 실이 눌리면 번들이하게 색깔이 날 수밖에 없는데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저는 압을 지금 약하게 줬습니다. 약하게 주면 보시면 원단에 거의 눌린 자국 표시가 거의 안 납니다. 보이시죠? 지금 압을 20kg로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반대편 쪽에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여기 초크가 있는 사이에 글자 센터와 옷의 수평 수직을 잡아놓은 데가 일치를 합니다. 예, 이렇게 하셔야지 뜨거운 그 프레스기 앞에 작업을 하시다 보면 노수가 저도 이제 눈으로는 거의 자 수준으로 맞출 정도는 되지만 항상 인쇄를 할 때는 조심해서 작업을 합니다. 예, 지금 인쇄하는 프레싱 하는 온도는 155도에 8초에 압은 예, 지금 15kg 줬습니다. 예, 그리고 요래 보시게 되면 예, 여기 눌린 자국이 안 납니다. 예, 그래 작업을 하실 때는 폴리에스테르 작업을 하실 때는 압을 최소한 맞추셔서 작업을 해 보시고 접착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잘 확인을 해 보시고 데이터 조건을 맞추셔서 하시는 게 가장 용이합니다. 예, 그런 다음에 혹시나 접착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헤라로 한번 문질러 주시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쓰는 초크는 기화성 초크입니다. 예, 말 그대로 열이 가게 되면 예, 기화 날아가서 이제 없어지는 초크입니다. 예, 지금 중간에는 뭐 지금 초크 자국이 남았는데 나중에 물티슈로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지금 수평 수직이 옆쪽에 이쪽에서 이쪽에 선과 수직의 선 그리고 글자의 센터 선이 일정하게 나왔습니다. 예, 등판은 좀 작업이 시간이 걸리는 관계로 예, 이렇게 예, 프린팅이 되었습니다. 예, 지금은 예, 마스크 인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국민의힘, 여기는 이제 후보자 성함을 찍으려고 합니다.
센터를 지금 잡아놨습니다. 좌측편을 한쪽을 찍어놨기 때문에 우측편도 착용했을 때 후보자의 성함이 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하나를 시켜 보겠습니다. 예, 이를 보시면 이렇게 선명합니다. 물 빠짐이 없고, 일반 솔벤으로 하게 되면 냄새가 좀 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PVC 필름을 써서 인체에 무해한 인쇄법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좀 살짝 도톰한 느낌도 있고, 예, 대각으로 해보면 이렇게 좀 도톰한 느낌이 있는 이런 필름인데, 이쪽에는 이제 검은색이 지금 없.